네, 이번 시간에는 정보 재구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네, 현대사회는 굉장히 다양한 정보, 이 정보가 생산되고 그리고 유통되고 있는 그러한 사회인데요. 이러한 과정에서 정보를 선별하고 재구성하는 이러한 능력은 모두에게나 필요한 굉장히 필수적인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 정보 재구성이란 무엇이고 이것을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보 재구성이란 주제와 목적, 청자나 독자 등을 고려하여 가지고 정보를 수집하고 분류하고 체계화하는 그러한 과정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여기 살펴보면은 지금 정보를 수집하는 것, 정보를 분류하는 것, 정보를 체계화하는 것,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정보의 수집, 분류, 체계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정보 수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네, 필요한, 필요한 정보를 뭔가 찾아서, 찾아서 모으는 그러한 과정들을 정보 수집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정보 분류라고 하는 것은 정보를 범주별로, 범주별로 구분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보 체계화라고 하는 것은요, 정보의 순서나 네, 위계를 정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이 정보 수집에서 먼저 하기 위해서는 정보를 왜 수집하지? 라고 하는, 그럼 이 정보를 전달하기 위함이잖아요. 이 정보 전달의 목적을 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보 수집을 위해서는 정보 전달의 목적을 고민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그래서 객관적이고 정확하고 또 청자나 독자에게 필요한, 필요하면서도 뭔가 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정보를 수집해야 하는 그런 목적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피-, 필요한 거는 바로 이 좋은 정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좋은 정보란 어떠한 것이냐라고 하면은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으면서도 허위나 과장이 없고 굉장히 구체적이면서도 참신한 것, 이런 것들을 좋은 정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정보는 청자나 독자가 관심과 흥미를 끌 수 있도록 굉장히 다양하고 유용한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정보 수집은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네, 그 다양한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는 인쇄 매체를 활용하는 거죠. 인쇄 매체라는 건 백과사전, 신문, 책이나 잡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건데, 이 인쇄 매체가 갖고 있는 네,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전문적인, 전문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또 정보에 대한 신뢰성이 상대적으로 높다라고 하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비해서 네, 책 같은 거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네, 정보 검색에 네, 시간이, 시간이 오래 걸리죠. 정보 검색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정보를 얻기 위해서 무언가 서점이나 네, 도서관, 도서관을 네, 직접 네, 방문해야 되는 그러한 수고로움이 있기 마련입니다. 네, 이런 인쇄 매체와 더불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는 것은 인터넷이죠. 네, 인터넷. 네, 사실 대부분의 정보 수집은 요즘 인터넷을 통해 하고 있는데 이 인터넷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정보의 검색이 쉽습니다. 네, 정보 검색이 쉽고 그리고 굉장히 짧은 시간에 짧은 시간에 많은 정보를 많은 정보를 네, 찾을 수 있다는 거 하는 거죠. 네, 짧은 시간에 많은 정보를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반면에 네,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을 거예요. 인터넷 하면은 너무 많은 자료가 있잖아요. 자료가 사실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안에서 꼭 필요한 자료, 꼭 필요한 정보를 찾기 어렵다. 꼭 필요한 정보를 찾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뭔가 신뢰성이, 신뢰성이 떨어지는 네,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가짜뉴스도 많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같은 경우는 네, 정보를 파악할 때 이 자료들을 꼭 비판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시청각 매체인데요. 시청각 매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티비, 방송이라든가 영화, 또는 뭐 음악, 또는 뭐 그림, 뭐 만화, 이러한 것들을 시청각 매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직접 보여주거나 네, 들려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직접 보여주거나 들려줄 수 있다. 이것이 갖고 있는 장점은 무엇일까요? 뭔가 실감나죠, 일단은. 네, 실감나고 그리고 생생하게, 생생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특징, 가장 큰 장점이고요. 반면에, 반면에 뭔가 정보 전달을 위해서, 정보 전달을 위해 별도의, 별도의 기자재나 네, 매체가 필요한 거죠. 네, 영상 자료 하나 보여주려고 해도 네, 피씨나 또는 태블릿 피씨나 또는 음악 하나 보여주려면 스피커도 있어야 되고요. 들려주려면 이러한 별도의 기자재나 매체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전문가 면담인데요. 전문가 면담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구체적이고, 구체적이고 그러한 상세한, 구체적이고 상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네, 장점과 더불어서 뭔가 원하는, 원하는 방향의 정보를 네, 정확하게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네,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준비 과정이 필요하죠. 일단 네, 전문가를 섭외도 해야 되고 약속도 잡아야 되고 그렇게 되면 이 준비 과정이 조금 복잡하고요. 그리고 시간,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이 사람 섭외하고 인터뷰하는 게 보통 오래 걸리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상대 상황에 따라서 예, 상대의 상황을 고려해야 되는, 상대 상황에 따라서 또 이 전문가 면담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 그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단점 또한 있다라고 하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그 전문기관을 방문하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전문기관이라고 하는 거는 네, 박물관이라든가 또는 전시장, 뭐 도서관이라든가 뭐 또한 뭐 기념관, 이러한 전문기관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문기관을 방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얻고자 하는 그 해당 분야, 해당 분야에 굉장히 폭넓은, 폭넓은 지식과 정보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조사자가, 조사자가 직접 방문해야 되는 거죠. 네, 직접 방문을 해야 되는 거고, 직접 방문을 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고 하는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 수집을 마치고 나면 그 다음에 정보를 분류해야 되는데요. 정보 분류라고 하는 것은 흩어져 있는 내용 중에 필요한 것, 필요한 것을 골라내고 유형에 따라서 묶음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묶음을 만드는 과정인데요. 이러한 정보 분류를 통해서 우리는 의미 없이, 의미 없는 흩어져 있는 그러한 정보 사이의 연관성을 높일 수 있고 내용을 구성할 때 그 정보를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보를 분류하기 위해서는요, 주제와 목적에 적절한 정보를 선정하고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네, 분류가 필요한데요. 이 일정한 기준이 되게 중요한 이유는요, 네, 정보, 정보다라고 하는 것, 정보라고 하는 것은 그 주제와 목적, 주제와 목적에 따라서 이 기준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제와 목적에 맞게 그 기준을 세우고 정보를 분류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마지막은 정보 체계화입니다. 정보 체계화란 수집한 정보를 주제와 목적, 청자나 독자를 고려해서 배열하고 구조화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정보 체계화를 위해서는 어떤 정보를 먼저 제시해야 될지, 그리고 또 어떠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배치해야 될 것들을 결정을 해야 합니다. 네, 이와 같이 정보 재구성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주제나 목적, 청자나 독자 등을 고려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분류하고 체계화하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정보의 재구성이라고 한다고 이야기했었는데, 이러한 정보 재구성 능력을 바탕으로 실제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분류하고 체계화해서 청자나 독자가 이해하기 쉽도록 재구성하는 그런 능력들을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